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어, 울산대학교 의과대학 서울 아산병원 영상의학과 주최하는 복부초음파 연수강좌 기본 과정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칠일부터 오월 이십일일까지 어, 온라인으로 사이버 e-learning이 진행됐습니다. 열두 강좌를 제가 전부 다 수강했습니다. 이 강의 내용이 아주 훌륭해서 선생님들에게 제가 어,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오늘은 어, 열한 번째 강좌 남성 생식기 초음파 검사입니다. 울산대학교 의과대학 어, 김미현 교수님 어, 강의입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전립선입니다. 절, 해부학부터 설명드립니다. 전립선의 영역은 맥네일의 분류를 따릅니다. 그리고 transitional zone과 peripheral zone은 surgical capsule에서 나눠집니다. 그러니까 transitional zone, peripheral. Transitional zone은 비피에이치가 많이 생기는 부분이고 urethra를 감싸는 부분이고 peripheral zone은 그 바깥쪽이죠. Surgical capsule로 나눠집니다. Transitional zone은 전체 glandular tissue의 오 퍼센트 차지하고 아래쪽으로 verumontanum까지 분포합니다. 전립선 비대증, 이 transitional zone의 비대에 생기고 여기에 전립선암의 이십 퍼센트는 transitional zone 생깁니다. 아, 그러면 이제 peripheral zone에서 tran, 어, 전립선암의 팔십 퍼센트 생기게 되는 겁니다. Central zone은 transitional zone을 어, 둘러싸고 있고 주로 전립선의 기저부 base를 형성합니다. Central zone이 transitional zone을 감쌉니다. 얼른 생각하면 transitional 복판인 것처럼 아니고 transitional zone이 urethra를 감싸하고 그 바깥이 central zone입니다. 예, 전립선 기저부 형성합니다. 또한 어, glandular tissue 이십오 퍼센트 차지하고 전립선암은 십 퍼센트가 central zone에서 생깁니다. Peripheral zone은 전립선의 gland tissue의 칠십 퍼센트 차지하고 전립선암의 칠십 퍼센트가 peripheral zone에 생깁니다. 그러면 맥네일의 transitional 어, 이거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이 Zonal anatomy에서 이 prostate는 fibromuscular tissue하고 glandular, gland 조직하고 fibromuscular tissue가 있죠. Glandular tissue는 central gland, peripheral gland가 있습니다. 어, Peripheral gland. Central gland는 transitional zone과 periurethral glandular tissue 이렇게 됩니다. 여기 urethra인데 urethra를 둘러싸고 이 부분이 periurethral glandular tissue, 아주 소량 부분. 그 바깥이 이제 범위가 넓은 transitional zone입니다. 그 바깥에 이제 기저부를 형성하는 게 central 어, zone입니다. 이 central zone은 peripheral gland에 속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peripheral zone 이렇게 됩니다. 어, 설명드린 urethra 싹 내려가면 여기에 transitional zone, 여기에 base 부분의 central zone, peripheral zone, 어, 여기에 peripheral zone 어, 이렇게 되죠. Peripheral zone이 요렇게 요렇게 있습니다. Transitional zone, central zone, base. 그 다음에 앞쪽에 transitional zone, 그 뒤쪽에 어, peri, peripheral peripheral zone이 이렇게 감싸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에, 어, 전립선. 그러면 전립선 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립선암. 전립선암은 screening 검사로 rectal finger examination과 혈청의 PSA, prostate specific antigen 수치를 이용해서 이 수치를 두 가지 검사가 중요하죠. 이를 토대로 전립선암이 의심될 때는 경직장 어, 초음파의 조직 검사를 합니다. 조직 검사에서 전립선암으로 어, 진단된 경우 병기 결정을 위해서 stage를 결정해서 엠알아이 시행하는 것이 일반적인 관례입니다. 그렇게 초음파 검사에서 제일 중요한 건 rectal examination 피에스에이가 됩니다. 경직장 초음파에서 전립선암은 peripheral zone의 저에코 병변으로 보입니다. 그래 칼라 도플라의 정상 조직보다 혈류 신호가 증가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어, 대략적으로 육십 퍼센트의 전립선암만 저에코 보이고 어, 저에코 병의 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만 전립선암이기 때문에 초음파의 전립선암의 진단적 정확도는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 전립선암은 한 육십 퍼센트가 저에코 보이지만 사십 퍼센트는 저에코 아닌 고에코나 isoecho 보입니다. 그러면 저에코 보이는 병변에서 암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 전립선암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초음파에서는 전립선암을 진단하는 데는 이 아주 sensitivity가 어, specificity가 좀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 암이 의심되는 부분을 결국 조직 검사로 어, 진단을 하게 됩니다. 초음파에서 저에코 병변을 보이는 병변이 전립선 암에도 염, 이에도 염증, 위축성 병은 전립선 어, 비대증 등이 있습니다. 다음에는 전립선염입니다. 급성 전립선염은 초음파 검사상 전립선 실질의 에코 감소와 비대 소견, 그리고 전립선 에코 감소, 비대 소견, 칼라 도플러에서 전립선 주위에 그 venous plexus의 확장이나 전립선 실질의 혈류 증가가 보입니다. 급성 전립선에서 초음파 검사의 주된 역할은 전립선 농양, abscess의 진단과 초음파 유도하 농양의 흡입입니다. 전립선 농양은 초음파에서 전립선 내 무에, 저에코나 무에코 병변을 보입니다. 전립선염은 뭐 다른 염증하고 비슷한 어, 소견이 되겠습니다. 어, 양성 전립선 비대증 비피에이치입니다. 대부분 transitional zone에서 생기고 소변줄기의 감소, 잔뇨, 야뇨, 배뇨 지연 등 다양한 증상이 얘기합니다. 초음파 검사에서 전립선 비대증은 결절성 병변에서부터 미만성 확대까지 다양하게 보입니다. 이게 결절성으로 보이다가 이게 미만성으로도 커질 수가 있습니다. 또 전립선 비대증이 커지면 pseudocapsule, 또 pseudocapsule 주위에 석회화, 낭성병변이 보입니다. 낭성병변은 이 전립선 관이 obstruction 돼가 dilatation 되는 거로 그렇게 어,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은 어, 남성 어, 비뇨기 어, 질환 어, 예, 첫 번째 어, 시간이었습니다. 전립선에 대해서 어, 선생님들께 어, 같이 소개해 드렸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